자, 우리 이어서 육 번 볼게요. 자, 일 번 보시면 루트 십의 영제곱 나왔어. 우리 이거 살짝 고쳐주면 어떻게 되겠어? 십의 이분의 일 제곱의 영제곱. 다시 쓰면 그냥 십의 영제곱 되겠죠? 지수간의 곱셈하면. 우리 어, 실수의 영제곱, 그러니까 영을 제외한 영의 영제곱을 제외하고 어, 나머지 실수의 영제곱은 우리 무조건 뭐가 되는 거 알고 있어요? 일에 일이 되는 걸 알고 있죠? 따라서 육 번에 일 번 정답 일 되겠고요. 이 번도 마찬가지죠? 이 번도 마이너스 오분의 이, 실수의 영제곱은 무조건 뭐다? 어, 일이 된다. 자, 다음 삼 번 구의 마이너스 이 제곱. 자, 얘는 우리 일단 지수의 음수가 돼 있으면 얘는 역수, 즉 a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a분의 일이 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쟤를 역수치 시켜줘야 된다 얘기할 수 있겠고, 역수화 시켜주면 구의 제곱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럼 구의 제곱은 우리 팔십일인 거 알고 있으니까 육 번에 삼 번 팔십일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다음 사 번. 사 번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세제곱이면 어, 마이너스가 역수 의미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얘 어떻게 바꿔주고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으로 바꿔줄 수 있고, 어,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이니까 우리 육의 세제곱 몇이죠? 어, 육, 육에 삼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어, 이백십육 나오네. 따라서 마이너스 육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백십육 되겠다 쓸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칠 번. 어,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해서 일 번 보시면 이의 여덟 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여섯 제곱 이렇게 나와 있네. 자, 밑이 같은 수간의 곱셈은 지수간의 합과 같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의 팔 마이너스 육 제곱이 되겠네. 계산하면 이의 제곱 그냥 사가 되겠죠. 다음 이 번. 어, 삼의 네 제곱분, 아니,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삼의 네 제곱 이렇게 나왔어. 자, 이렇게 분수 형태로 써줬다는 게 결국 나눗셈이나 마찬가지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나눗셈은 지수 간의 차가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은 삼의 다섯 제곱 나오네. 삼의 다섯 제곱이면 우리 이백사십삼이 되죠. 자, 다음 삼 번. 어, 칠의 마이너스 세제곱 거기에 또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나왔네. 자, 우리 지수 간의 곱셈 해줄 거죠? 곱셈하면, 곱셈하면 칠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 되겠고, 어, 칠의 여섯 제곱 나오겠다. 칠의 여섯 제곱은 뭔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써놓죠. 자, 그 다음 사 번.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 곱하기 오의 마이너스 사 제곱 전체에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되어있네. 그럼 우리 일단 지수부터 분배해주고, 그러면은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여덟 제곱 되겠죠. 어, 지금 형태들 보니까 어차피 지수 굳이 어, 숫자로 안 고쳐도 되겠죠? 그냥 이렇게 써주도록 합시다. 칠 번에 사 번 다음같이 답 나오겠고요. 다음 넘어가서 팔 번. 다음 식에서 근호를 사용한 것은 지수를 사용해서 나타나고 지수를 사용한 것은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시오. 어, 지수는 근호로, 근호는 지수로 바꿔주면 되는 거죠. 일 번 어, 여덟 제곱근 a니까 얘는 뭐가 된다? a의 팔분의 일 제곱 된다 얘기했죠? 이 번 다섯 제곱근 a의 세제곱은 우리 a의 세제곱 전체의 오분의 일 제곱이니까 어, 지수 간의 곱으로 나타낸다. 삼 곱하기 오분의 일이니까 a의 오분의 삼이 된다 얘기했죠.
자, 다음 삼 번. 어, 자, 일단 분모부터 고쳐줄게요. 분모는 어떻게 되겠어? A의 십이분의 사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얘 분의 일인데 십이분의 사면 우리 삼분의 일인 거 알고 있고, 자, 이렇게 분수의 형태로 나타난 것은 우리 역수치에서 지수의 음수로 바꿔주면 된다 얘기했죠. 그럼 얘 어떻게 바뀌겠다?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제곱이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사 번. 어, 우리 사 번도 마찬가지죠. 분모부터 고쳐주면 A의 십분의 마이너스 이 제곱 되겠고, 계산하면 A의 마이너스 육, 아, 십분의 마이너스니까 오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어, 근데 얘 분의 일로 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 역수 한번 더 해주자. 그럼 어떻게 돼요? A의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 제곱 쓸 수 있겠네. 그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겠고 남는 게 뭐다? 사 번은 A의 오분의 일 제곱 되겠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오 번 A의 육분의 일 제곱. 자, 우리 지수로 나타낸 건 근호 써서 나타낸다고 했으니까 이게 뭐가 되겠다? 그냥 간단하게 여섯 제곱근 A 쓰면 되겠죠. 어, 육 번은 A의 영 점 칠오 제곱이고 우리 영 점 칠오 제곱은 A의 사분의 삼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 자, 얘 근호로 써서 나타내면 뭐가 되겠고, 네 제곱근 A의 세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고, 얘가 우리 육 번 정답 되겠죠. 어, 칠 번 얘도 마찬가지죠. 우리 어떻게 바꿔주면 돼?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전체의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아, 따라서 얘는, 어, 세제곱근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다. 어, 근데 우리 칠 번 같은 경우는 뭐 정답의 형태가 진짜 여러 개가 될 수 있겠다. 왜? 안에 A의 마이너스 이 제곱 지수에 음수 있는 것도 보기 껄끄러운 사람들은 어떻게 쓸 수도 있겠다. 어, A의 제곱분의 일 거기 전체 삼분의 일 제곱 쓸 수 있겠죠. 어, 그럼 얘 또 고쳐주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어, 세제곱근 A 제곱 전 이거 분의 일 이렇게 쓸 수도 있다. 어, 뭐 형태는 여러분들 보기 편한 대로 고쳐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팔 번 A분의 일의 전체 마이너스 영 점 이 제곱. 어, 일단 영 점 이는 어우 깜짝이야. 어, 죄송합니다. 갑자기 고양이가 <laughs> 예, 갑자기 방울을 소리 내가지고. 자, 그럼 우리 일단 영 점 이는 오분의 일 제곱으로 고쳐줄 수 있고, 식이 어떻게 된다? A분의 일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럼 얘 다시 고쳐주면 뭐가 되고, 어, 이렇게 천천히 하면 돼요. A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 곱하기 어, 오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고, 자, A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 제곱은 또 역수치가 되니까 얘는 A가 될 거 알고 있죠? 따라서 뭐가 된다? A의 오분의 일 제곱이 된다. 어, 그럼 오분의 일 제곱은 제곱근으로 고쳐주, 아, 근호로 고쳐주면, 어, 다섯 제곱근 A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구 번 또 볼게요. 어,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 했어요. 어, 문제를 쫙 훑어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마음에 드는 건 뭐야? 어, A만 나와 있더라. 뭐 여기 B도 몇 개 나와 있긴 하지만 밑이 일단 통일이 돼 있더라. 그럼 우리 밑이 통일되어 있으면 곱셈과 나눗셈 뭐? 지수간에 곱셈은 지수간에 덧셈으로, 그리고 나눗셈은 지수간에 뺄셈으로 고쳐주면 간단하잖아요. 따라서 일 번부터 풀어주면 어떻게 되겠다. 자, 옛날에는 우리 이런 유형의 문제들이 수능에서 보통 이 점짜리 일 번, 이 번에 많이 나왔던 문제예요. 자, 얘 고쳐주면 어떻게 되겠다? A의 삼분의 사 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오 제곱, 그리고 곱셈은 덧셈이 된다 그랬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고쳐줄 수가 있겠네. 계산하면 몇입니까? 어, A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되겠죠? 그냥 이 상태로만 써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이 번. 어, 얘네들은 근호, 루트 들어있는 것들을 우리가 일단 지수로 바꿔주자. 그럼 어떻게 돼요? A의 이분의 일 제곱 곱하기 A의 사분의 일 제곱 나누기 A의 얘는 육분의 이 제곱이니까 삼분의 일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럼 밑이 통일됐으니까 이제 지수 간에 곱셈, 아니, 덧셈 또는 뺄셈으로 고쳐주면 되겠고, 어떻게 되겠다? A의 이분의 일 플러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은 얘는 A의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 또 통분해서 정리해주면 A의 십이분의 몇이 되나요? 삼, 삼은 구 마이너스 사니까 A의 십이분의 오 제곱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네요. 자, 다음 삼 번. 얘도 일단 우리 일단 거듭제곱부터 정리를 해주자. 분배해주겠죠. 분배해주고 뒤에도 분배해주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일단 A의 몇 제곱? 육분의 오 곱하기 십이니까 어, 십 제곱 되겠고요. 곱하기 B의 몇 제곱? 이분의 오 곱하기 십이니까 육, 오, 삼십 제곱 이렇게 되겠다. 얘 곱하기 어, 마이너스 오분의 삼 곱하기 십오니까 A의 마이너스 구 제곱 되겠고, 거기 B의 삼분의 이 곱하기 십오니까 십 제곱 나오겠네. 자, 따라서 우리 얘네 지수 계산해주면 일단 A끼리 모아서 계산하고 B끼리 모아서 계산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A의 십 플러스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겠고, 어, B의 삼십 플러스 십 이렇게 나오겠네. 계산하면 얘는 그냥 A의 일 제곱이죠? A 곱하기 B의 몇 제곱? 삼십 플러스 십이니까 사십 제곱 이렇게 나오겠다. 자, 다음 사 번. 어, 사 번 같은 경우도 일단 간단히 해주자. 자, 지수 분배부터 해줄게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 아, 분배하기 전에 근호 루트부터 우리가 좀 더 보기 좋게 정리할게요. 루트부터 정리하자. 그러면은 A의 사분의 삼 제곱 곱하기 B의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겠죠? 전체 삼분의 이 제곱 나누기 A의 얘는 사분의 일 제곱 되겠죠? 거기에 곱하기 B의 얘는 이분의 일 제곱에 삼분의 일 제곱이니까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오겠다. 어, 그런 다음에 우리 거듭제곱 분배해주면 어떻게 돼요? A의 삼분의 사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 되겠고요. 곱하기 B의 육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이니까 구분의 일, 그리고 나누기 어, A의 사분의 일 곱하기 B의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그러면은 A끼리는 나눗셈이죠. 지금 나눗셈이 돼 있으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제곱 되겠고요. B는 어떻게 되겠어? 어, 구분의 일 제곱에 곱하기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계산하면 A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 제곱 되겠고, B는 구분의 일 플러스 육분의 일이니까 어, 열여덟 분의 오 제곱 나오겠다. 네, 겉보기, 겉보기만 좀 그 뭐라 그러지? 복잡해 보일 뿐이지 천천히 하나하나 고쳐주면은 그렇게 뭐 어려운 내용은 전혀 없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십 번 보도록 할게요. 어, 다음을 간단히 하시죠. 계속 같은 유형 문제예요. 일 번 팔에 삼분의 이 제곱 나누기 어, 세제곱근 십육 이렇게 나왔네. 자, 얘네도 우리 밑을 통일해주자. 팔은 우리 이의 세제곱인 거 알고 십육은 이의 네 제곱인 거 아니까 어떻게 나오겠어? 이의 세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이의 세제곱에 삼분의 이 제곱이니까 삼, 삼 약분되고 그냥 이의 제곱 되겠죠? 이의 제곱 나누기 얘는 뭐가 되겠어? 이의 삼분의 사 제곱 되겠네. 다시 쓰면 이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 제곱 되겠고 계산하면 이의 삼분의 이 제곱 나오겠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이 번. 자, 이 번도 우리가 지금 밑을 보니까 사분의 구하고 팔분의 이십칠 나왔어. 얘 어떻게 고쳐줄 수 있겠다? 사분의 구는 이분의 삼의 제곱으로 고쳐주고 팔분의 이십칠은 이분의 삼의 세제곱으로 고칠 수 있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어, 이분의 삼의 제곱에 사분의 삼 제곱이고 얘는 세제곱에 마이너스 육분의 일 제곱이니까 어떻게 고쳐지겠다? 이분의 삼의 어, 사, 이 약분되고 이분의 삼 제곱 곱하기 이분의 삼의 어, 삼 곱하기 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그죠? 어, 그러면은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덧셈으로 고쳐주면 이분의 삼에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고 계산하면 이분의 삼의 몇 제곱? 그냥 일 제곱 나오겠네. 따라서 이 번의 정답 그냥 이분의, 이분의 삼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어, 얘도 우리 밑이 같으니까 지수 간의 덧셈으로 처리하면 되죠. 뭐가 되겠어요? 십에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삼 루트 삼 계산하면 되겠다. 계산하면 십에 이 루트 삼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다음 사 번. 어, 삼의 루트 이십 제곱 전체 마이너스 루트 오 제곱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식이 나온다고 해서 어, 지수에 루트, 음수 이런 거 나온다고 해서 굳이 불편해하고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칙연산 그대로 하면 돼요. 어, 거듭제곱 꼴이니까 지수 간의 곱셈으로 해결되겠죠. 그러면 삼의 루트 이십 몇이에요? 우리 이 루트 오로 고쳐줄 수 있잖아. 이 루트 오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오 이거 계산하면 되죠. 계산하면 삼의 마이너스 십 제곱 어, 간단하게 나오죠. 어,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좀 불편하다 싶으면은 어, 삼의 십 제곱분의 일 지수에 음수 있는 게 난 마음에 안 든다 하시면은 예, 역수화 시켜주면 되고요. 어, 이런 정도 답 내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어, 다음 오 번 얘도 마찬가지죠. 우리 삼십육은 우리 육의 제곱인 거 알고 있잖아. 육의 제곱의 루트 오 제곱 나누기 육분의 일은 육의 마이너스 일 제곱인 거 우리 알고 있죠? 예. 어, 사 루트 오 제곱 이거 계산하는 거네. 그러면은 육의 이 루트 오 제곱 나누기 육의 마이너스 사 루트 오 제곱 되는 거고, 어, 밑이 같을 때 나눗셈은 지수간의 뺄셈이 된다 그랬죠? 식이 어떻게 되겠다? 육의 이 루트 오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루트 오 제곱 이렇게 되겠네. 계산하면 어, 육분의 육 루트 오 제곱 이렇게 나오네요. 자, 다음 마지막 육 번. 자, 얘도 우리 계산하면은 밑이 같으니까 지수간의 덧셈 뺄셈으로 해결하면 되겠고, 대신 좀 고쳐서 쓰는 게 좋겠죠. 루트 오십은 우리 오 루트 이인 거 알고 있고, 그죠? 어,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인 거 알고 있고, 그리고 그냥 루트 팔은 이 루트 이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어떻게 고쳐주면 되겠다. 오에 오 루트 이 마이너스 삼 루트 이 플러스 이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 계산하면 음, 오의 몇 제곱이에요? 어, 어, 오의 사 루트 이 제곱 얘를 써주면 되겠네요. 자, 우리 시간 많이 남으니까 이제 간단한 계산은 이제 다 끝났고 이제 문제 제대로 한번 풀이 들어가도록 합시다. 어, 십일 번 볼게요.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어, 일 번 봅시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근이다. 이거 우리 어떻게 생각하면 돼? 어, 마이너스 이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팔이 되는지만 우리가 계산해보면 되죠? 근데 뭐 계산 어렵게 할 것도 없이 그냥 뭐 암산해도 마이너스 팔 나오니까 일 번 예, 참이 되겠네요. 그 다음 이 번 팔십일의 네 제곱근은 모두 네 개 존재한다. 어, 뭐 얘 같은 경우도 우리가 네 제곱근을 x라고 놓으면은 어떻게 쓸 수 있어? x 네 제곱이 팔십일이다 쓸 수 있는 거죠. 아, 따라서 우리 사 차 방정식이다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이 사 차 방정식 풀면 당연히 근이 네 개 나오겠죠? 따라서 네 제곱근은 모두 네 개 존재한다. 맞습니다. 자, 다음 삼 번 제곱근 이십오는 오이다. 이 제곱근이 그냥 뭘 의미하는 거야? 루트 의미하는 거니까 루트 이십오 얘기하는 거죠? 오 맞네요. 삼 번도 맞습니다. 다음 사 번 어, 네 제곱근 십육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 라고 했는데, 어, 그냥 우리 네 제곱근 십육 자체는 양수 의미하는 거잖아. 근데 양수 이퀄 양, 플러스 마이너스 이다 나타내는 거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이는 될 수가 없겠죠. 양수 이퀄 양수가 돼야지. 따라서 어, 사 번은 그냥 플러스 이만 맞는다. 사 번 틀렸습니다. 그럼 우리 십일 번의 정답 사 번 되겠죠. 다음 오 번 봅시다. n이 홀수일 때 a 값에 관계없이 a의 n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은 하나뿐이다 했어요. 어, 일단 이건 기본적으로 우리 사 번이 틀렸으니까 참이 되겠죠, 당연히. 근데 얘를 우리가 좀 나타낸다고 하면 어떻게 얘기할 수 있겠어? 생각하면 뭐, 어, 우리 팔의 세제곱근 이렇게 생각을 해볼까요? 그럼 팔의 세제곱근은 어, 세제곱해서 팔이 되는 수가 되는 거고, 얘 인수분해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팔 equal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가 되죠. 음, 따라서 우리 얘 equal 영일 때 어, 근이 될 수 있는 거 x 마이너스 이 equal 영이 되던가 아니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 equal 영이 되던가 이 둘 중 하나를 만족하는 x값이 이제 뭐라고 할까요? 팔의 세제곱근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중에서 실수값은 x 마이너스 이 equal 영이 될 때 x는 이, 얘만 실수고 뒤에서는 허수를 가지니까 어, 실수인 거 하나밖에 없다 얘기할 수 있죠. 어, 그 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다섯 제곱근, 뭐 일곱 제곱근 상관없이 어, 홀수 제곱근이 되면 어, a의 n제곱근 중 실수인 건 하나밖에 없고 짝수일 때는 두 개가 된다. 왜냐면 짝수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다 되니까. 자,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일 번의 정답 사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이 번. 자, A는 사십구의 제곱근 했어요. 사십구의 제곱근이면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그리고 B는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어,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이다 쓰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이니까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어 있고 문제 조건에서 실수라고 나와 있으니까. 다음 C는 육백이십오의 네 제곱근이다 했어요. 육백이십오면 오의 네 제곱이니까 여기에 네 제곱근 걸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자, 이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최소값 구하시오 했으니까 셋 다 음수일 때가 최소값이 되겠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오 계산하면 되겠죠. 십이 번에 이 번 되겠습니다.